아, 시작됐어요? 오, 시작됐네? 시작됐구나. 이제 알았어요. 아, 오늘은 여러가지 리소스 팩들을 한번 차례대로 해볼 건데요. 자, 맵 명령어는 이렇게 하고, 뭐야, 왜 이래 이거. 아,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네요. 자, 오늘은 시간이 되면은 리소스팩 다운로드까지 할게요. 다운로드 리소스팩 갖고 이렇게 아무거나 리소스팩이 있는데요. 자, 여기엔 아무 리소스팩도 깔려있지 않아요. 자, 일단은 이거 있는 리소스팩을 딱 누르시고 참가하려면은 이걸 딱 터치하시고 이걸 누르시면은 글로벌 리소스팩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래갖고 만들기를 하면은 안 돼. 자, 오류가 생겼나봐요. 아닌가, 렉인가? 뭐야? 잠시만요. 네, 다시 왔는데요. 자, 이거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왜 안 돼? 진짜 핸드폰이 쓰레기네요. 와, 나 진짜. 뭐야? 어, 아니네. 됐네. 녹화를 그렇게 많이 찍을 수는 없어요. 네, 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 찍을 수는 없, 없, 없어요. 어, 없어요. 자, 일단은 아까 전에 그 리소스팩을 깔면은 이런 식으로 마크가 변합니다. 어, 뭐지?
안녕하세요, 원태일입니다. 제 스킨 귀엽죠? 날아오르라 조작이요. 이렇게 좋은 앱을 깐 김에 두둔 두둔 게임 모드 푸는 명령어와 게임 모드 하는 명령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두둔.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서 어차피 혼자 있을 때는 저걸로 하면 되는데 명령어를 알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갖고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. 다 외웠거든요. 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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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고, 맨, 음, 하고, 어, 하고, 아니지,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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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띄고, 게임 모드 일과 이와 영이 있습니다. 일단은 영으로 하시면은 게임 모드가 풀립니다. 자, 그리고 삼은 없어요, 모바일은. 삼은 없고요, 모바일은. 자, 그리고 아까 전에 했다시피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걸 하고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고 이, 오, P, P 이렇게 하시고, 아! 한번 뜨면은 먼저 일과 이, 아무것도 일과 일 해봤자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임 모드가 되기 때문에 저 이가 하면, 아 맞다, 이거 모험이었지. 게임 모드 이도 없습니다. 사실은 게임 모드는 일밖에 없어요. 모험이 됩니다. 저렇게 하면은 따라하지 마세요. 고 띄고 일 하면은 게임 모드가 설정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자, 또 게임 또 리소스 팩을 깔러 왔습니다. 자, 또 다른 리소스 팩을 깔러 왔는데요.
으, 진짜. 백 빼는 방법은 눌러서 이렇게 하고요. 오늘은 아주 신기한 것만 하겠습니다. 뭐지 이건? 아, 내가 깐 거 아니네. 시간 남으면은 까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꿀팁이죠, 꿀팁, 꿀팁. 까는 법을 이 탄에서 할 건데요. 이 탄, 이 탄. 이 탄을 찾으시려면은 그거 처음에 이, 이 앱 제목 있잖아요. 제목. 그 제목에다가 제가 일 써놓을 거예요. 그에다가 일, 이로 바꾸시면은 나와요, 그게. 이가. 됐죠? 소스팩 그것도 안 되면은 까는 것보다 아니 적용하는 거 까는 게 더 알고 싶은 사람이 많을 것 같아갖고 일단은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없어요. 뭘 눌렀는지. 일단은 자, 끊고 여기 스토어에 들어가서 뭐야 이거, 스토어, 스토어에 들어가서 이 템창에다가 와, 이거는 꼭 됩니다. 임 아주 쉬워요. 그, 레, 브트 이렇게 하고 잘 보이시죠? 여기 보시면 마스터가 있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마스터. 마스터 깔았죠? 마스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업데이트. 아 진짜 업데이트. 에이, 녹. 자, 그 마스터 업데이트 중이래 갖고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네요.
왜 안 들어가죠? 야야야, 안 들어가지네요. 업데이트 중이라서 그러나봐요. 일단은 녹화를 하, 자, 드디어 마인크래프트 마스터에 들어왔습니다. 일단 마스터에 들어와갖고 여기 보시면은 map, skin, 텍스처, 모드, 어, 어쩌고저쩌고 졸라졸라 시드가 있습니다. 일단 텍스처에 들어가세요. 야, 이 슬라임아! 뭐지? 아, 뭐야. 자, 일단 여기 들어가갖고 다 사진 필요 없습니다. 뭐 여기다가 하고 싶은 앱을 뭐 이거, 이걸 눌러갖고 이거 그냥 박탄 누르지 말고 이 화살표를 눌러갖고 다운을 합니다. 다운을 해갖고 자, 여기처럼 이게 제가 다운한 건데요. 이거 딱 누릅니다. 그리고 이거 게임 표시 절대 누르면 안 돼요. 절대 누르지 말고 마크에 들어가세요. 그러면 아까 전에 한 대로 따라 하시면은 마크 저장을 하는데 거기다가 저랑 똑같이 하시면은 됩니다. 그러면 빠이빠이.